기원전 1274년 인류 역사에 기록된 가장 거대하고 장엄한 충돌인 카데시 전투, 이집트와 히타이트 두 제국의 야망과 전술, 그리고 평화의 가치를 깊이 있게 조명. 인류 최초의 위대한 기록 카데시 전투와 평화의 서막. 태양의 아들과 폭풍의 제왕이 마주하다. 기원전 13세기 고대 오리엔트의 지평선 위로 두 개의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집니다. 나일강의 풍요를 지배하며 스스로를 살아있는 신이라 칭한 이집트 신왕국의 젊은 파라오 람세스 2세와 아나톨리아의 험준한 산악지대에서 철기 문명을 바탕으로 신흥 강자로 떠오른 히타이트 제국의 교활하고 강력한 군주 무와탈리 2세가 그 주인공입니다. 이들의 야망이 충돌한 지점은 바로 오늘날 시리아 북부의 전략적 요충지 카데시였습니다. 이곳은 지중해의 해안로와 내륙의 교역로가 교차하는 부의 원천이자 레반트 지역의 패권을 결정짓는 심장부였습니다. 수만 명의 병사와 수천 대의 전차가 일으키는 거대한 먼지 구름이 하늘을 뒤덮고 인류 역사상 가장 화려하면서도 처절했던 전차전의 막이 오르려 합니다. 전쟁의 도화선 시리아를 향한 두 제국의 열망전쟁의 배경은 단순한 영토 확장을 넘어선 생존과 명예의 문제였습니다. 이집트의 람세스 2세는 즉위 초기부터 선조인 투트모세 3세가 누렸던 아시아 영토에 대한 지배권을 회복하고 싶어 했습니다. 이집트에게 시리아는 귀중한 목재와 광물, 그리고 노예를 공급받는 생명선과 같았습니다. 반면 히타이트 제국은 남쪽으로 세력을 확장하며 이집트의 영향력을 차단하고 시리아 북부의 소국들을 자신들의 완충지대로 삼으려 했습니다. 카데시는 바로 이 두 세력이 만나는 경계점이었습니다. 람세스는 이 도시를 점령함으로써 히타이트의 남진을 저지하고 레반트의 완전한 주인이 되려 했습니다. 그는 파라오의 위엄을 걸고 역사상 최대 규모의 원정군을 조직하기 시작합니다. 신들의 군대 이집트의 거대한 행진. 기원전 1274년 봄 람세스 2세는 피람세스를 떠나 북쪽으로 진군합니다. 그의 군대는 이집트의 주신들의 이름을 딴 4개의 사단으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선봉에는 파라오가 직접 이끄는 아몬사단이 섰고 그 뒤를 라사단과 프타사단, 그리고 세트사단이 일정한 간격을 두고 따랐습니다. 약 2만 명에 달하는 이 대군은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힘든 조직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집트의 전차들은 가볍고 빨랐으며 파라오의 근위병들은 황금빛 갑옷을 입고 태양 아래에서 번뜩였습니다. 람세스는 자신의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신의 가호를 받고 있으며 미개한 히타이트인들을 단숨에 괴멸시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카데시를 향해 다가갈수록 운명의 소용돌이는 그를 향해 좁혀져 오고 있었습니다. 사막의 기만술 무와탈리의 치밀한 함정 카데시 남쪽 숲에 도착했을 때 이집트 정찰대는 두 명의 유목민 샤수를 생포합니다. 이들은 람세스 앞에서 히타이트군이 공포에 질려 북쪽 멀리 퇴각했다고 증언합니다. 람세스는 이 말을 의심 없이 믿고 군대를 서둘러 전진시킵니다. 후방의 사단들과 거리가 벌어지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은 채 파라오는 아몬 사단만을 이끌고 카데시 인근에 진을 칩니다. 그러나 이것은 무와탈리 2세가 준비한 완벽한 함정이었습니다. 사실 히타이트의 4만 대군과 3,500대의 육중한 전차들은 카데시 성벽 뒤편 오론테스강 너머에 숨을 죽이고 매복해 있었습니다. 무와탈리는 첩보전을 통해 이집트군을 분산시켰고 가장 취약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론테스강의 핏빛 기습과 라 사단의 붕괴. 람세스가 평화롭게 진영을 구축하고 있을 무렵 무방비 상태로 행군하던 이집트의 두 번째 부대 라 사단이 히타이트 전차 부대의 기습을 받습니다. 오론테스강을 건너 갑자기 나타난 히타이트의 3인승 중전차들은 폭풍처럼 이집트의 측면을 강타했습니다. 히타이트의 전차는 이집트의 것보다 훨씬 크고 무거웠으며 보병의 대열을 직접 뚫고 지나가는 충격 기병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라사단의 병사들은 저항할 틈도 없이 쓰러졌고 생존자들은 공포에 질려 람세스의 본진이 있는 북쪽으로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이 혼란은 곧 아몬 사단에까지 번졌고 람세스는 평생 겪어보지 못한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아몬 사단의 진영은 패잔병들과 몰려오는 히타이트 전차들로 인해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신하들은 파라오에게 도망칠 것을 권유했고 이집트의 군대는 괴멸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람세스 2세는 인간을 넘어선 지도력을 발휘합니다. 그는 자신의 전차에 올라타 홀로 적진을 향해 돌진합니다. 이집트 기록에 따르면 그는 아몬 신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수천 명의 적을 상대로 무쌍의 용맹을 보였다고 합니다. 람세스의 전차는 가벼운 차체를 이용해 적의 중전차들 사이를 민첩하게 누비며 화살을 퍼부었습니다. 왕의 용맹에 고무된 근위대와 남은 병사들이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반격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기적의 원군 네아린의 등장과 전장의 반전 람세스의 사투에도 불구하고 수적 열세는 극복하기 힘든 벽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때 전쟁의 신이 이집트의 손을 들어줍니다. 이집트가 가나안 해안가에 미리 파견해두었던 엘리트 별동대 네아린 부대가 전장에 도착한 것입니다.
이들은 히타이트군의 배후를 공격했고 약탈에 집중하느라 전열이 흐트러졌던 히타이트 전차부대는 역습을 당해 오론테스강으로 밀려나기 시작했습니다. 무와탈리 2세는 성벽 위에서 이 광경을 지켜보며 당황했습니다. 전황은 순식간에 교착 상태로 접어들었고 양측은 막대한 피해를 입은 채 첫날의 전투를 마무리합니다. 전술적 분석. 고대 무기체계의 혁신과 대결. 카데시 전투는 단순히 병력의 충돌이 아니라 고대 세계가 도달한 기술적 정점들의 대결이었습니다. 이집트의 전차는 속도와 저격에 특화되어 있었습니다. 차축을 뒤쪽에 배치해 회전력을 높였고 복합궁을 든 궁수가 전차 위에서 정확한 사격을 가했습니다. 이는 현대의 기갑부대와 저격병의 결합과도 같았습니다. 반면 히타이트의 전차는 철제 부품을 도입하고 3명의 병사가 탑승의 방어력과 근접 돌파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들은 적의 보병을 깔아뭉개고 창으로 적을 직접 타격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또한 이 전투를 기점으로 청동기 시대의 끝자락에서 철기 문명이 어떻게 전쟁의 양상을 바꾸는지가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무와탈리는 수만 명의 보병을 예비대로 보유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차전의 손실로 인해 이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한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끝나지 않는 대치와 지혜로운 선택. 둘째 날에도 산발적인 전투가 이어졌으나 이미 양측은 승리를 확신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람세스는 자신의 용맹을 증명했지만 히타이트의 견고한 수비를 뚫지 못했고 무와탈리는 이집트군을 섬멸하려던 당초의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더욱이 동쪽에서는 아시리아라는 신흥 강국이 두 제국을 위협하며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계속되는 전쟁은 두 국가 모두에게 파멸을 의미했습니다. 람세스는 철수를 결정했고 무와탈리 역시 더 이상의 추격을 멈췄습니다. 두 군주는 전장에서는 이기지 못했으나 예교라는 새로운 무대를 통해 제국을 지킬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은판에 새겨진 영원한 약속. 최초의 평화 조약. 전투가 끝난 후에도 산발적인 갈등은 수년간 지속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원전 1258년 람세스 2세와 히타이트의 새로운 왕 하투실리 3세는 마침내 칼을 내려놓고 인류 역사상 최초의 서면 평화 조약을 체결합니다. 이 조약은 히타이트에서는 은판에 새겨졌고 이집트에서는 사원의 벽면과 파피루스에 기록되었습니다. 조약문에는 상호 불가침의 원칙뿐만 아니라 어느 한쪽이 외부의 공격을 받을 때 군사적으로 지원한다는 방어, 동맹의 내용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정치적 망명객을 본국으로 안전하게 돌려보낸다는 인도적인 조항도 들어있었습니다. 이는 무력이 아닌 대화와 약속으로 국제 질서를 확립하려 했던 고대인들의 위대한 지혜의 산물이었습니다. 카데시의 유산 프로파간다와 역사적 진실. 전투 이후 람세스 2세는 이 전쟁을 자신의 일방적인 승리로 묘사하는 거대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아부 심벨과 카르나크 사원의 벽면에는 파라오가 홀로 히타이트군을 괴멸시키는 영웅적인 모습이 가득 채워졌습니다. 하지만 실제 역사는 그것이 전략적 무승부였음을 말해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람세스의 이러한 선전은 이집트 내부의 결속을 다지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한편 히타이트는 이 전투 이후 아시리아와의 전쟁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벌었습니다. 카데시 전투는 승패를 떠나 두 제국이 서로를 대등한 동반자로 인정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으며, 이를 통해 오리엔트 세계는 약 100년 동안의 안정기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평화라는 가장 빛나는 승리. 카데시 전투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가장 치열한 전쟁의 끝에서 인류는 평화라는 더 큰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람세스 2세와 히타이트 왕의 이름으로 서명된 그 조약문의 복사본은 오늘날 뉴욕 유엔 본부의 입구에 걸려 있습니다. 3000년 전 시리아의 뜨거운 모래바람 속에서 사라져간 이름 없는 병사들의 희생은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국제 외교 질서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승자가 누구였는가 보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전쟁의 참혹함 속에서 공존의 길을 선택했다는 사실입니다. 카데시의 함성은 멈췄으나 그곳에서 피어난 평화의 약속은 인류 문명의 위대한 유산으로 영원히 기록될 것입니다.